삼손은 태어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선택받아 처음부터 철저히 구별되어 살아온 사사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삼손은 굉장히 욕정적이고 세속적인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욕정적이고 세속적이었습니다. 그의 행동이 그걸 보여주고 있죠. 그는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 바로 그는 욕정적이고 세속적으로 살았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삼손은 아주 당당하게 저 이방 여인과 결혼하겠습니다 라고 부모에게 말을 하죠. 애초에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그 선택이 굉장히 즉흥적이었다는 것은 더 큰 문제였습니다. 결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거나 고민하지도 않았고 또 그 여자를 오랜 시간에 걸쳐 만나온 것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부모와 상의하거나 부모의 동의를 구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자기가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결혼할 겁니다. 라고 스스로 결정하고 부모에게 자기가 결정한 일을 선포할 뿐이었어요. 그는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한 부모의 자녀로서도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성급한 결정을 했습니다. 그저 욕정에 눈이 멀어 자신의 사명이나 상대방의 내면적인 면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저 서둘러 결혼하는 것에만 마음이 조급할 뿐이었죠. 여러분, 세상 어느 부모가 이런 결혼에 찬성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지금 자녀가, 자녀를 있으신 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갑자기 오더니 저 그냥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심지어 그 당시에 이방 여자를 데리고 와서 말입니다. 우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요, 이방인과의 결혼은 삼가야 했습니다. 죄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심지어 삼손은 나실인이자 사사였죠. 결혼 문제는 삼손에게는 더더욱 철저히 지켜져야 할 원칙이었다는 겁니다. 당연히 부모는 삼손의 무책임한 행동을 꾸짖으며 그의 요구를 강하게 반대합니다. 반복되지만 그의 요구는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자녀로서도 당돌하고 엉뚱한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삼손의 부모가 부모로서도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더 나아가 이 부모도 한 주님의 백성이잖아요. 그죠? 내가 주님의 백성으로 생각할 때에 더더욱 허락할 수 없었던 일이었다는 거죠.
어쩌면 오늘날은 이 오늘 본문의 장면을 보고 삼손의 부모를 비판할지도 모릅니다. 왜 그렇죠? 결혼은 개인의 선택일 뿐이고 부모에게는 자녀에게 그런 결혼에 대한 것들을 강요할 권리도 없고 반대할 권리도 없다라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얼핏 들으면 맞는 말 같죠? 그러나 우리는 삼손의 부모처럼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지적하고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냥 이건 결혼은요, 개인의 그냥 선택으로 치부할 수 없는 문제예요. 죄악된 것이고 잘못된 것이라면 아무리 세상 풍조와 다르다고 해도 단호하게 거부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오히려 진짜 용기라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안타깝게도 자녀 이기는 부모가 없다라는 말처럼 삼손은 자신의 뜻대로 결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비극의 서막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삼손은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실패했다고 했는데요. 이러한 안타까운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 결국 삼손을 패배의 구렁텅이로 몰고 갔습니다. 이렇게 삼손은 스스로 빗나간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를 통해서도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정욕을 충족시키기 위해 블레셋 사람과 인연을 맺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그동안 오랫동안 괴롭히고 핍박해왔던 이 블레셋을 벌할 기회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혹시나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삼손을 일부러 이방 여인과 결혼시키셨다라는 게 아닙니다. 삼손의 결혼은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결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자유의지를 그냥 그대로 인정하셨고 대신 그런 그의 선택조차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목적이 아무리 선해도 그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악한 수단을 동원한다면 이미 그것은 악한 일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목적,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목적이 있어도 그것을 이루는 태도와 방법 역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건 절대 성령님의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의 욕심을, 세상의 유혹을, 목소리를 성령님의 뜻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부디 깨어나시길 소망합니다. 지난 한 주간 저는요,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설교도 준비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다 이 교만에서 깨어나기를 말입니다.
안타깝게도 삼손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의 마음은 교만으로 가득 찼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의 생각, 그의 말투, 그의 행동, 그의 표정에서 점점 드러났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제가 가끔씩 성도님들에게 뜬금없이 아니 무슨 일 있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아니 목사님 어떻게 알았어요? 하면서 깜짝 놀라요. 근데 여러분, 그게 제가 무슨 영력이 넘쳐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저만 하나님을 몰래 만나는 특별한 창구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의 작은 말투, 행동, 스쳐 지나가는 표정에서 다 드러난다는 거죠. 지금 마음이 어렵고 복잡하다는 게. 근데 이건요, 꼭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만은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교만해져도요, 겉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언제 더 그럴까요? 많은 사람이 오해하시는 게 나이가 어릴수록, 나이가 어릴수록 자신의 표정을 숨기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일차적으로, 일차원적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나이가 어릴수록 자신의 순간의 감정 변화에 표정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이죠. 근데요, 이런 말이 있죠. 무슨 말이요? 나이가 마흔이 넘으면 사람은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여러분, 교만함이 얼굴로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때는요, 사실 나이가 어릴 때가 아니라 나이를 먹어갈수록이라는 겁니다. 얼굴이 잘생겼냐 예, 아니냐, 얼굴이 예쁘냐 아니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이 들수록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십 살, 오십 살, 육십 살 먹을수록 예쁘고 잘생긴 게 어디 있어요? 사람이 다 거기서 거깁니다. 주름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늙기 시작하면 다 비슷비슷해져요. 하지만 교만한 자는요, 점점 그 얼굴에 교만함이 묻어난다는 거예요. 얼굴만이 아니라 작은 말투, 작은 행동에서도 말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부디 교만에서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전부 다 말입니다. 삼손과 같은 전철을 밟지 마십시오. 이미 늦었, 이미 늦으셨나요? 나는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드나요? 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것이라는 걸 여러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일 절을 보면요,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라고 하죠. 우리 뒷 구절에도 비슷한 표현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혹시 성경 있으시면 펴놓으셨으면 한번 보십시오. 오 절을 보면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라고 합니다. 칠 절을 보면 그가 내려가서 라고 하죠. 계속 뭐라고 합니까? 삼손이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그렇게 삼손이 반복적으로 내려간 곳, 그가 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전부 다 그의 정욕을 이루기 위한 장소였습니다. 한마디로 그곳은요, 가지 말아야 할 곳이었어요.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주의 자녀로서도 말입니다. 여기서 내려갔다는 표현은요, 기본적으로는 지리적인 위치에 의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원에 있다가 청주에 간다. 네? 여수에 내려간다. 뭐라고 합니까? 어, 근데 벌써 제가 내려간다고 했죠. 내려간다라고 하죠. 그죠? 청주에 내려간다. 부산에 내려간다. 이게 지리적인 표현입니다. 일 차원적으로는요. 삼손, 근데 그것만이 아니고요. 내려갔다는 말은요, 삼손의 신앙적인 상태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도 사사로서도 주의 자녀로서도 마땅히 바라봐야 할 하늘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하늘을 올려다본 것이 아니라 세상을 내려다봤습니다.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내려갔습니다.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요. 내려가는 길은 어떻습니까? 내려가는 길이요. 내리막길 생각해 보십시오. 내리막길은 편하고 재밌습니다. 걸어갈 때에도요, 내리막길은 우선 편합니다. 혹시 자전거나 이런 킥보드 이런 걸 타면 어떤가요? 내리막길에서 힘 하나 들이지 않고요, 아주 재미있게 내려갑니다. 그러나 그렇게 편하고 재밌고 쉬운 길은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길이라는 거죠. 반면에 올라가는 길은 어떻습니까? 오르막길이요. 오르막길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르막길을 걸어 올라가려면 참 힘들죠. 무릎도 아픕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려면 어떻습니까? 킥보드를 타고 가려면 오히려 걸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기도 해요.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만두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길이라는 겁니다. 성도는 신앙의 오르막을 향해 담대하고 꾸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이 길은 쉽고 편한 길만은 아니에요. 때론 가시밭길 같을 때도 있습니다. 선뜻 선택하기 어려운 길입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 길입니다. 결코 혼자서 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날 사랑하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이죠. 선뜻 선택하기 어려운 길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 좁은 길을 걸어가기로 담대하게 선택했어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늘 붙잡아 주시고요. 혼자서는 갈 수 없지만 그렇기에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사 절을 보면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의 자녀도요, 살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살다 보면 넘어집니다. 그런데요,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완전히 넘어지게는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는 있지만 완전히 넘어져서 엎드려지고 꼬꾸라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주의 자녀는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아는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우리는 얼마든지 삼손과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교만에서 깨어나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계속 강조하겠습니까? 교만을 깨자고, 교만을 깨트려야 되는데 우리 다 같이 돌아가자고 왜 강조하겠어요? 쓴소리를 들으라고요? 교만한 사람들 좀 창피해 하라고요? 그게 아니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같이 다시 주님의 품으로 함께 돌아가자는 겁니다. 교만함을 깨트리고 주님의 품으로 말이죠. 그러려면 이제부터 진짜 달라지셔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지 말아야 할 곳에는 가선 안 됩니다. 자꾸 내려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올라가야 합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늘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올라가야 돼요. 옆 사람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가지 말아야 할 곳엔 가지 마십시오. 한 번 더요. 하늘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올라가세요. 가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갈 곳을 가야 돼요. 가지 말 곳은 가지 말고요. 또한 볼 것을 봐야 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한 여자를 보고 라고 합니다. 이 절은 뭐라고 하나요? 여자를 보았사오니 라고 하죠. 삼 절에도 말합니다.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근데 이 좋아하오니, 이거 구체적인 원어의 의미를 좀 살펴보면 내가 내 눈으로 그 사람을 볼 때 참 좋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여자를 볼 때 내 눈에 보기에 참 좋았다라는 뜻이죠. 삼손은 구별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봤다는 겁니다. 그가 본 것이 뭐였습니까?
삼손이 거주하던 곳은요, 지리적으로 블레셋과 굉장히 가까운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삼손이 거하던 지역이요, 블레셋 옆에 딱 붙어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블레셋의 압제가 더 심했겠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블레셋을 향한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동시에 자연스럽게 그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들으면서 자신도 모르게 그들의 문화에 상당히 동조되어 있었습니다. 특히나 성적인 쾌락과 향락을 추구하는 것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 타락한 핵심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런 블레셋의 성적인 문란함에 삼손은요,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 결국 삼손이 일으키는 문제가 다 무엇 때문에 발생합니까? 다 이런 이성, 성적인 문제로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손의 눈에는요, 그렇지 않은 이스라엘 여인들보다 이방 여인들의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여졌다는 거예요. 영적인 부분은 보이지 않고 그저 내 안목의 정욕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태가 벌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보지 말아야 할 것인데 계속 봄으로 그들이 훨씬 더 매력적이었다. 그들의 삶이 매력적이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은 이 삼손 때보다 더 했으면 더 했지 결코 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린 그런 세상 속에서 자라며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신도 모르게 세상 문화에 동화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갈 곳을 가고 볼 곳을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삼손처럼 세상의 화려함과 쾌락에 오히려 더 큰 매력을 느끼고 계십니까? 혹시 부러워하진 않으십니까? 아, 나도 저렇게 즐기면서 살고 싶은데. 아, 나도 저렇게 살고. 나는 왜 이 시간에 이러면서요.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은 어디를 향해야 하나요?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향해야 합니까? 답을 찾지 마십시오. 여러분, 답은 이미 있습니다. 괜히 엉뚱한 곳에서 자꾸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답은 숨겨져 있지 않아요. 사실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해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수원동행 감사지기 여러분, 삼손의 이야기는요, 오늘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 이제 시작이에요. 오늘 설교 내용만 들으면 하나님께 멀어진 삼손은 패배하고 실패하고 당장 그 인생이 끝나버릴 것만 같은데 말이죠. 그러나 삼손은 자신이 스스로 자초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그 위기를 탈출하게 돌파하게 됩니다. 그런 이 장면을 보고 우리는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삼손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능력을, 은혜를 힘입을 만큼 그 은혜를 힘입기에 합당한 사람이었느냐라는 거죠. 아니, 하나님은 왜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굳이 삼손을, 왜 저렇게 스스로 타락하고 성적인 쾌락을 이겨내지 못하는 삼손에게 왜 굳이 힘을 주시고 이겨내게 하셨을까? 그런 의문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는 나실인으로서의 서약을 스스로 어겨버렸고 이방 여자와 결혼하며 사사로서의 책임도 저버렸거든요. 일반 백성도 지켜야 할 의무를 나실인이자 사사인 그가 먼저 어기면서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그의 선택은, 그의 자유의지는 그냥 두셨지만 그의 엉뚱한 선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로 하셨죠. 하나님은 계속 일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손에게 힘을 주셨고 결국은 이 블레셋을 상대로 큰 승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이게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이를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요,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내세울 것이 많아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타인보다 잘나고 뛰어나서 충분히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어서 그동안 나를 사용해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 중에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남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능력 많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친히 부족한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심지어 나의 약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을 이루기도 하십니다. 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라서, 그 정도 충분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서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꼭 명심하십시오. 그러므로 더더욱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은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시는 은혜, 그동안 내가 어떻게 쓰임받아 왔는데요. 그럼에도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깨트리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제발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충분히 쓰임받을 만한 상황이라서, 사람이라서 그동안 하나님이 날 쓰신 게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은혜 받고 복받을 만한 사람이라서, 내가 지금과 같은 사람, 환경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사람이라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심을 입은 건 오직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덕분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 은혜가 나를 있게 하는 겁니다. 칼럼란에, 오늘 칼럼란에 혹시 보셨습니까? 뜬금없이 부활주일 그림을 넣었어요. 다만 제가 그 위에다 글씨 하나를 써놨죠. 매일, 매주가 부활주일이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부활주일 이 주 전, 삼 주 전에 끝났다고 끝이 아니라 날마다, 매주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이 나의 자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주일에는 영상도 보고 하면서 그래, 저 십자가가 내 은혜야. 저 동굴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이 부활의 내 은혜야 하면서 하루, 한 주만 지나도 벌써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내 능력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제발 엉뚱한 자부심은 버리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설령 많이, 이미 많이 잃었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너무나 많은 것을 잃어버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면 결코 다 잃어버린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니까요. 일곱 번 넘어져도요, 여덟 번 일어나면 되고요. 칠십 번 넘어져도 팔십 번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이 왜 날 선택하셨고 왜 날 사용하시는지 이것 하나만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이걸 기억할 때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내가 받을 만한 사람이라서, 그 정도 잘난 사람이라서, 나는 이 정도 누릴 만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그렇지 않음에도 날 사랑하시고 날 부르시고 날 사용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이거 하나만 꽉 붙잡고 있다면 얼마든지 다시 회복할 수 있고 얼마든지 다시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일곱 번, 칠십 번이 아니라 칠백 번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갈 곳을 가고 볼 것을 보십시오. 옆 사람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갈 곳을 가고 볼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진짜입니다. 갈 곳을 가시고 볼 것을 보십시오. 이제라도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쓰임받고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